이제 그런데 이제 뭐 1960년, 1990년 이후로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뭐 포토샵이니 뭐 무슨 뭐 마야니 디렉터니 뭐 굉장히 그 어떤 정지 영상 또는 뭐 형태, 3차원 형태 또는 뭐 애니메이션 이런 것들을 쉽게 작성할 수 있는 그런 도구들이 많이 나와서 말하자면 많은 그 어떤 디지털 매체에 관심 있는 작가들이 등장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래도 이제 우리 학생들, 그러니까 우리 프로그램에 입학하는 학생들도 대부분 디지털 프로그래머를 꿈꾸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디지털 유저, 디지털 아티스트 유저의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들어와요. 들어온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도 가르치고 이제 뭐 센서도 조립하라 그러고 뭐 컨트롤 프로그램 짜라 그러고 그러니까 처음엔 굉장히 그 정체성의 혼동을 많이 이제 일으키죠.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떻게 생각, 애들이 이제 정체성의 혼동을 일으키면은 뭐 어떤 그 선생으로서 좋을 게 없으니까 저는 이제 이 학생들이 그 정체성의 혼돈에서 벗어나서 정말로 그 아티스트 프로그래머로서의 어떤 그 정체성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오늘 그 강의의 어떤 기본적인 그것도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 트렌드가 이제 이렇게 되니까 이제 많은 또 이제 어떤 작가나 이제 뭐 이론가들이 왜 아티스트들이 프로그래밍 안 하냐, 프로그래밍 해야 된다. 예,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이론적인 측면에서 아니면 자기 경험에 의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프로그래밍을 해야 된다라는, 작가들이 프로그래밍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어떤 논문들이 이제 많이 발표되곤 했는데 주로 이제 레오나르도라는 저널이 있어요. 이게 주로 이제 컴퓨터 아티스트나 그 이론가들이 이제 그 저널을, 그 논문을 쓰는 곳인데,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뭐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통하지 않고 할 수 없는 것들, 그런 거를 우리 보통 이제 algorithmic art 또는 뭐 그런 식으로 좀 많이 표현하는데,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존 랜스다운이라는 어떤 편집인은 이제 컴퓨터 아트라면은 컴퓨터 없이는 만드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고, 또 이제 컴퓨터 없이는 그 구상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작품이라야 명실상부하게 이제 컴퓨터 아트라고 얘기할 수 있고, 다른 것들은 좀 아니다. 이제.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런 그 생각, 이런 질문이 이제 상당히 의미 있는 질문인 게, 이제 제가 학생들한테 이제 가끔 면담이나 뭐 이렇게 설문조사 같은 것도 하거든요. 이미 학생들이 뭐 여러 가지 이제 갤러리나 뭐 이런 데 이제 작품 전시한 경험이 많기 때문에 제가 물어봐요. 네가 만든 작품 중에 컴퓨터 없이 만드는 것이 불가능하냐?
그러니까 물론 이제 굉장히 힘들겠지만 이론적으로 컴퓨터 없이 만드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냐? 아니래요. 컴퓨터 없이도 얼마든지 만들 수 있대요. 자기 머릿속에 있는 거니까. 그리고 컴퓨터 없이 만들 수 있다라는 거를 자랑스러워해요. 이 컴퓨터를 이용하긴 하되 이거 없이도 얼마든지 내 작품은 존재할 수 있다라는 거를 이렇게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듯하죠. 그러니까 이제 컴퓨터 없이 구상할 수 없는 거는 더 말도 안 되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제 컴퓨터 없이 구상할 수 없는 작품 이런 거는 생각해보지도 않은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 컴퓨터라는 그 매체 고유의 특성, 잠재력을 충분히 살려서 작품을 만들어야 그게 다른 거랑 차별이 되는 그런 거라면 이 두 질문에 대해서 어떤 yes라고 할 수 있는 작품만이 이제 컴퓨터 아트라고 할 수 있다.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가 많이 됐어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이게 1960년대 말에 이 전시 이후로 이제 소위 아티스트 프로그래머 또는 또 cybernetic art, cybernetic 통신 시스템들이 외부와 상호작용할 수 있는 마치 조금은 살아있는 듯한 그런 지능적인 시스템을 개발하려는 어떤 그런 전통이 이제 최근에 들어서 이제 많이 가려지게 됐죠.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최근에 뭐 바로 이제 뭐 몇 달 전에 이제 있었던 온라인 심포지움인데 그 사람들이 이제 그럼 과연 이제 그 옛날에 이제 그런 컴퓨터 아트의 전통이 이제 그렇게 시작이 됐는데 우리가 지금 현재 그 전통을 되살릴 수는 없겠느냐, 이제 이런 일종의 향수 같은 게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떤 그 심포지움, 온라인 심포지움을 이제 organize하는 사람이 그러면 우리가 그 전시를 처음 기획했던 큐레이터 제시아 레히히트라는 어떤 여자분인데 그분이 뭐 아직 살아 계신가 봐요. 그래서 이제 그분에게 연락을 해서 당신이 지금 그 전시를 다시 한다면 어떤 생각으로 하겠느냐, 이제 얘기를 해달라 그래서 이제 그분이 이제 그 한 paragraph 정도를 이제 그 온라인 심포지움 moderator에게 이제 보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한 말이 뭐냐면 저기 있네요. 그 1968년 Cybernetic Serendipity는 기술에 의해 만들어진 예술 작품들, 랜덤한 시스템 또는 피드백에 근거한 시스템을 보여주는 목적을 가지고 있었다. 오늘날의 Cybernetic Serendipity는 1968년보다 더 많은 질문을 제기하고 더 많은 가능성을 제시하는 새로운 영역의 예술을 다루어야 할 것이다. 오늘날의 전시를 위해 예술을 창조할 수 있는 유기적 컴퓨팅 시스템 불가시 유기적 컴퓨터 시스템, 불가시 컴퓨팅 시스템, 유전 알고리즘 등을 찾으면 좋을 것이다.
그 행동을 우리가 예상할 수 없고 그 예술 작품 우리가 인식할 수 없는 인간처럼 변덕이 심하고 경쟁적이고 야심찬 독립적이고 자동적인 기계를 찾으면 좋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기계를 어떤 작가가 말하자면은 만들면 좋겠다라는 뜻으로도 들리죠. 왜냐하면 사실 이 정도의 어떤 이 기준을 만족할 만한 그런 작품은 제가 보기에도 별로 없기 때문에. 근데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러한 어떤 criteria에 어떤 맞을 만한 그런 작가들이 있는지 뭐 당연히 이제 제가 작가가 아니니까 제가 뭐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 이제 그런 작가를 이제 찾아야 되잖아요. 이제 라우렐 무라라는 사람을 제가 이제 인터넷에서 찾았는데 이 사람의 작품이 이제 여기 Artificial Life라는 그 저널에 뭐 상당히 최근에 이제 표지로 실렸어요. 이 사람은 이제 어떤 식으로 작품을 하냐면 이렇게 그 로봇 떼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한 로봇, 조그만 로봇이죠. 이렇게 바퀴 달린 로봇인데 로봇 한 10개 정도 로봇을 만들고 그 로봇이 이제 그 말하자면은 그 잉크를 떨어뜨릴 수 있는 어떤 두 개의 어떤 관을 만들고 그래서 이제 그 캔버스에 이제 말하자면 그 로봇들을 놓으면 로봇들이 그냥 거의 랜덤하게 왔다 갔다 그러면서 이 잉크를 떨어뜨려요. 그럼 이제 뭐 빨간 잉크도 떨어지고 뭐 파란 잉크도 떨어졌다 치면 돌아다니다가 그 떨어진 그 색을 또 인식을 해요. 인식을 해서 뭐 파란색이 떨어져 있으면은 그 파란색 영역을 넓히기 위해서 파란색을 더 많이 떨어뜨리고 뭐 이런 식으로 또 이제 서로 부딪히고 뭐 지나가고 뭐 이러면서 이제 점점 영역을 하면 이런 이 그림이 보는 것처럼 이런 그 뭐 도대체 뭔지 잘 모르는 그런 어떤 그 이미지가 만들어지는데, 그래서 이제 막 그러다가 이제 하다 보고 있다가 이제 작가가 그 정도면 됐다 그러고 이제 멈추면 이제 이 작품이 되는 거예요.